안녕하세요. 들꽃피는 언덕의 소문난 다육입니다. 저희 들꽃피는 언덕의 소문난 다육은 구독자님들의 슬기롭고 행복한 다육 생활을 응원합니다. 5월 29일 일요일에 보내드리는 들꽃피는 언덕의 다육 소개 영상입니다. 5월의 마지막 주 주말이네요. 어느새 봄의 끝자락에서 초여름의 문턱으로 접어들려는 이 순간에 다육이를 예쁘게 키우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더라고요. 봄이 시작되면서 이 다육이들도 자기네 본분을 다하기 위해서 꽃대를 올리고 자구를 내어주고 이러잖아요. 이런 꽃대가 이렇게 잎장 사이에 달린 채로 말라버리면 어느 정도 말랐을 때 이렇게 손으로 한번 뽑아 보셔서 좀 떼어줘야 돼요. 떼어주지 않고 그냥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에 물기가 고이든지 하면 이렇게 잎장에 얼룩이 생겨버리더라고요. 잎장에 얼룩이 생기면 이 얼룩이 쉽게 잘 지워지질 않아요. 이 꽃대에 있는 그 물이 들어서 이렇게 지저분한 채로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예쁜 다육이를 보시기가 조금 힘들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꽃대가 말랐다 싶으면 한번 살짝 당겨 보셔서 뽑아지지 않으면 억지로 뽑지는 마시고요. 이렇게 살짝 핀셋으로 집어내 보세요. 핀셋으로 이렇게 해서 딱 당겨 보시고 이렇게 당겨지면 뽑아내고, 이렇게 쉽게 당겨지지 않을 때는 그냥 두시고요. 이렇게 보세요. 쏙 쉽게 뽑아질 경우는 뽑아내시는 것이 깔끔한 얼굴을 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꽃대에 있던 부위로 또 그 수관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침범을 하거나 또 무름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예쁜 다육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설홍마리아라고 하는 아이들이에요. 근데 설홍마리아 금철화, 굉장히 금이 너무도 예쁘게 골고루 복륜으로 이렇게 잘 들어져 있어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녹과 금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골고루 일률적으로 너무 잘 들어져 있죠. 이 아이는 이렇게 가운데 쌩얼이 또 있고, 요 오른쪽으로도 이렇게 철화가 길게 늘어져 있고요. 왼쪽으로도 이렇게 철화가 길게 늘어져 있어서 커팅을 하시면 3개 정도로 커팅을 하시면 아주 무난하게 보실 수 있는 아주 사이즈 크고 좋은 아이들이고요. 10cm가 훨씬 넘는 아이들이에요. 설홍마리아 금철화, 이 아이들은 금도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지만 요 철화 엮임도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하나쯤 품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이 아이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번식을 시키고자 하시는 분들도 요런 아이들, 이게 사이즈가 있어서 포 떠서 이렇게 철화는 포 떠서 많이 번식을 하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커팅을 해서 하셔도 되고, 이렇게 보세요. 요렇게 철화가 엮임이 아주 일자형으로 딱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또 이쪽 부분에 또 하나의 철화가 이렇게 되어 있고, 요쪽 부분은 한 3, 4개 정도로 커팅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는 아이들 설홍마리아금 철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이 30만 원에 지금 유통이 되고 있는 아이들은 이 정도 큰 사이즈의 아이들이 아니거든요. 근데 요렇게 큰 사이즈의 아이들은 제가 좀 많이 키워놨어요. 요 아이들 28만 원에 제가 소개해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돌기마리아금, 환엽 돌기마리아금이에요. 환엽이라서 잎장이 동글동글 요렇게 예쁜데, 요 아이들은 아주 그냥 요즘 햇살 보고서 손톱 끝에 이렇게 빨갛게 또 물까지 들여주고 있으니까 더 예쁘기도 하네요. 여기다가 옆에 이렇게 또 자구까지 달고 있어요. 요 아이는 이 정도 돌기마리아금, 환엽 돌기마리아금 같은 경우는 10만 원이 넘는 가격에 유통이 되던 아이인데, 제가 특가로 요 아이 6만 원에 지금 소개드려요. 6만 원에 자구까지 달려있는 아이를 6만 원에 하시는 거는 정말 초특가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는 레드 마르조, 레드 마르조라고 하는 아이인데, 지금 사이즈가 요 아이가 20cm가 훨씬 넘는 아이예요. 이렇게 아주 큰 대품의 아이인데 불긋불긋하게 물이 들어서 너무 예뻤던 아이인데 조금 요즘에 물이 빠진 모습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주 묵은둥이로 멋진 아이 레드 마르조 특가 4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샤넬 핑크, 제가 지난 시간에 샤넬 핑크 소개해드렸었는데 이 아이들은 조금 여리여리하지요. 이 아이들은 이두 군생으로 이렇게 아주 색감도 좋고 너무 예쁜 아이들이에요. 짱짱하게 붙여진 아이들을 제가 소개해드렸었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으셔서 오늘은 좀 더 자그마하지만 아주 예쁜 샤넬 핑크 이 아이들 제가 10,000원에 소개드려요. 굉장히 핑크핑크한 모습도 얼굴도 예쁘고 고급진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들인데 이두 군생 샤넬 핑크 10,000원에 소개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도 굉장히 붉은 모습이 참 예쁘죠. 거기가 보면 뭐 에일린이나 홍시 뭐 이런 비슷비슷한 모습에 이렇게 붉게 물든 아이들이 참 많이 있는데 이 아이들은 체리라고 하는 아이들이에요. 다른 아이들보다는 가격대가 좀 있지만 그만한 또 가치가 있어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 아이들이 잎장이 굉장히 도톰하면서 이게 왁스 코팅이 되어 있어서 물을 좀 아껴주면서 키우면 더 멋스러운 아이들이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블랙 로즈의 금이에요. 블랙 로즈 금. 이 아이들은 까망 시리즈의 블랙 로즈인데 여기 이렇게 금이 굉장히 골고루 잘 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블랙 로즈 금. 이 아이들은 18,000원에 소개해드리는데요. 사이즈는 8, 9cm 정도 되는 아이들로 아주 까맣게 물드는 게 특징이지요. 그런데다 이렇게 잎장에 금줄이 아주 뚜렷하게 잘 들어가져 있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명품 창 페라가모라고 해요. 베라가모가 있는데 또 베라가모하고 다른 아이들이에요. 페라가모래요. 이 아이들은 레드플럼이나 이런 아이들처럼 이렇게 붉은색을 띄우는 아이들이고요. 사이즈가 지금 10cm에서 12cm 정도 되는 아주 풍성한 아이들로 빨갛게 전체적으로 앞뒤를 막론하고 물이 들면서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이에요. 안쪽으로 좀 연두빛이 보이는 거는 지금 한참 성장 중에 있기 때문에 새순이 나오면 연두빛이 보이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명품 창 페라가모 소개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명품 중에서도 명품이죠. 이 아이들도 지방시 요 정도 되면 가격이 5, 6만 원대 훨씬 넘던 아이들인데 지금 굉장히 저렴하게 아주 특가 2만 원에 제가 소개드려요. 이 아이들도 아주 예쁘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지방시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은 아주 큰 아이들 중에서 제가 자구를 커팅을 해서 뿌리를 내려서 만들어 놓은 아이들이고요. 지금 보시는 환엽 엑시타조, 이 아이도 참 꽃송이처럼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물이 들면 아주 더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죠. 엑시타조 사이즈는 지금 이 아이들도 12, 3cm에서 15cm 정도 되는 아주 굉장히 풍성한 사이즈의 엑시타조 2만원에 소개드려요. 굉장히 가격대도 착하면서 얼굴도 예쁘고 하나쯤 품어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 엑시타조 소개드렸고요. 다음에 또 소개드릴 아이들은 이 아이들도 명품 창 달샤벳 지금 사이즈 아주 풍성하고 너무 좋은데요. 요 정도 사이즈 아이들을 3만원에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것도 굉장히 기쁜 일인 것 같아요. 명품창 달샤벳, 좀 이렇게 조금 물이 밝게 들은 아이들은 손톱 끝에서부터 살짝 진하게 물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살짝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물이 요런 아이들은 많이 좀 빠져 있어요. 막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좀 자구까지 내어주느라고 한참 고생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또 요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묵은 아이들이라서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있어요. 물도 잘 들어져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10cm가 훨씬 넘는 아주 보기 좋은 사이즈의 아이들 달샤벳 특가 3만원에 소개해드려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도 환엽 로시아도 굉장히 지금 요 아이들이 굳혀진 아이들이라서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물이 이렇게 라인 따라서 진하게 물이 들면서 이 아이도 10cm는 훨씬 넘는 사이즈고요. 환엽으로 아주 예쁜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이두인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또 이렇게 외두로 예쁜 얼굴을 하나 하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뭐 이두 군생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이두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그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블랙킹, 이 아이도 물이 지금 빠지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이 블랙킹은 원래 아주 이 손톱에서부터 라인 따라 진하게 검게 물드는 게 특징이잖아요. 지금 현재 이 아이들은 15cm가 훨씬 넘는 거의 17cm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 단품이에요. 이 아이가 딱 하나 있어요. 블랙킹, 이 아이도 아주 포스가 대단한 아이거든요. 요런 아이 하나쯤 5만원이면 굉장히 착한 가격에 소개드리는 거라서 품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명품창 블랙킹 사이즈도 좋고 아주 포스 있는 아이고요. 버건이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물이 빠지면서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서 제가 또 지나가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버건, 이 아이들도 핑크핑크하게 물드는 모습이 이렇게 깨멍들듯이 피멍들듯이 물드는 모습도 예쁘고요. 손톱을 기준으로 아주 그냥 진하게 물이 드는 모습이 아주 사랑스럽기까지 하죠. 버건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드리는데요. 사이즈는 7에서 8cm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아주 단단하게 붙여져 가고 있는 모습으로 소개드리고, 블랙퀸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들이에요. 블랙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 이 아이들은 특징이 이렇게 얼굴이 동글동글한 모습의 환엽의 모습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 있는 게 특징이에요.
공처럼 이렇게 동글동글 안쪽으로 말아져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게 블랙퀸의 특징이고, 이 아이들도 이렇게 10,000원씩 많이 소개를 드렸었는데 특가로 8,000원에 소개드려요. 블랙퀸 너무도 예쁜 모습을 하고 있죠. 이 아이들도 사이즈는 한 6, 7cm가 조금 더 되는 아이들도 있고요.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환엽 연꽃 마리아 대품 사이즈를 제가 잠시 보여드려요. 이렇게 환엽이어서 잎장이 굉장히 짧고, 이 아이도 굉장히 짧게 단단했던 아이인데 위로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층수가 올라가는 걸 보니까 무슨 탑을 쌓아가는 모습인 것 같아요. 아래쪽에서는 이렇게 뭐 자구도 내어주면서 예쁜데, 저렇게 큰 아이들은 조금 가격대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모습으로 키우실 수 있는 명품창 환엽 연꽃 마리아 아주 예쁘죠. 이 아이들도 사이즈는 지금 12cm 화분에 이렇게 들어져 있어요. 10cm가 훨씬 넘을 듯한 그런 모습의 환엽 연꽃 마리아 35,000원에 소개드려요. 굉장히 예쁜 얼굴을 하고 있죠. 연꽃 마리아도 이렇게 환엽으로 보니까 또 아주 멋스러움을 보여주는 아이들이고요. 퍼플 초코. 퍼플 초코는 핑크색에서 이 보랏빛으로 금이 들어가져 있어요. 핑크색과 약간의 보랏빛을 띄우는 이렇게 금에다가 옥색 빛깔의 녹이 아주 조화를 잘 이루어서 그런지 굉장히 사랑스럽고 아주 멋스러운 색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굉장히 고급진 모습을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네온 라이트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이두 군생으로 아주 이렇게 이 아이들도 맑은 하늘색 빛깔이죠. 거기에 라인 따라 이렇게 진하게 핑크톤으로 물이 들어주고 이렇게 아래 목질화가 된 목대를 보세요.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키워보는 것도 예쁘고요. 이 아이들은 유난히 이렇게 보세요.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그런 아이들, 네온 라이트 군생 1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데요. 색감이 참 맑고 곱고 예뻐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는 에오니엄 쪽에 이런 뭐 청법사나 이런 아이들 같은 그런 약간의 모습이 보이는데 이 아이들은 태양금이라고 해요. 아주 예쁜 빛깔의 금과 녹이 아주 자연스럽게 산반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가장자리 라인 따라서 물까지 들어주면 더 또 멋스러운데 이 아이들은 에오니엄 쪽의 아이들 비슷하게 생겼죠. 그리고 레드 에보니. 레드 에보니도 붉은 빛깔이어도 이 아이들은 왁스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왁스 코팅이 돼서 반짝반짝 빛이 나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들은 이렇게 무광으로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손톱은 거의 진한 검은빛을 띄울 정도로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들어주는 아이들 레드 에보니, 이 아이들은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려요. 그런데 지금 현재 사이즈가 많이 크지는 않지만 이 아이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묵었어요. 묵은 아이들이라 아주 자구까지 내어주고 있고 진하게 이렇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아주 멋스러움을 보여주는 아이들이죠. 레드 에보니 소개드렸고요. 5월의 마지막 주 주말에 보내드리는 들꽃피는 언덕의 다육 소개 영상, 제가 오늘은 레드 에보니까지 소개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에 예쁜 다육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